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 일곱, 아침 일곱 시 사십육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제 월요일은 전선 전력과 관련된 대원전선으로 대응했는데요. 이 대원전선이 어제, 어, 보시는 것과 같이요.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원전선의 흐름은, 어, 금요일날 약간의 반등이 있다가, 어, 아침에 살짝, 어, 분봉상의 흐름을 보시면 알겠지만요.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십 분 동안 엄청나게 피크를 치면서 상승하다가 그 다음에 좀 조정이 나왔습니다. 어, 전선과 전력과 또 구리 관련주, 데이터 센터, 어, 에이아이 뭐 이런 키워드를 갖고 있는 이 전선 전력 관련 대원전선은 언제든지, 어, 이 이슈가 나오게 되면 바로 그냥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좀 조정이 나와가지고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이 대원전선 홀딩해서 그냥 가져가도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제 저녁에 또, 어, 뉴욕 증시 나스닥이 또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 흐름 때문에, 어, 오늘 우리 시장에도 기술주 중심의 코스닥도, 어, 이렇게 하락을 할 걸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어, 이렇게 뚝 떨어졌습니다. 에이아이라든가 반도체 관련주들, 어, 모두 매물을 쏟아내면서 나스닥이 이렇게 하-, 하락으로 마감을 했는데, 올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인공지능 그리고 반도체 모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어, 그동안 시총 일 위를, 어, 찍었던 엔비디아, 어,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엔비디아의 육 퍼센트대 하락은, 어, 시총을 아주 크게 증발하게 만들었는데요. 어, 연 이틀째, 뭐 삼 일째 이렇게, 어, 엔비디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하락은 그간의 급상승에 따른, 어, 실현, 차익 실현 매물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 시장도 똑같이 영향을 미쳐서, 어, 뚝 떨어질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제 우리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크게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요. 오늘도 더 크게 빠질 걸로 보입니다. 어, 이러한 그 상황이 계속, 어, 좀 될 것 같고요. 지금 좀 오늘 시원한 날씨입니다. 보통 아침에 이십삼 도, 서울의 기온이 이십삼 도 정도였는데요. 오늘 이십 도로 대체적으로, 어, 더위가 좀 주춤하는, 아침에 창문을 여니까 시원한, 어, 이런 그 바람이 부는 아주 시원한 날씨였습니다.
아, 또 우리에게 어, 약간은 어, 좋은 소식이 칠월 다음 달에 어, 에프이디에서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다 하는 깜짝 인하설이 어, 좀 솔솔 나오고 있는 이런 그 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이디 연준에서 칠월 금리 인하 가능성 뭐 이런 것들을 내놓고 있어 가지고 조금은 어, 시장에 어, 안정감을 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어제 저녁에 뭐 별 영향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어, 구월 인하설, 뭐 십이월 인하설에 칠월 인하설까지, 칠월이라 그러면 뭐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데 시장에서 경기 침체 징후가 나타날 경우에 상황이 급격히 반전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깜짝 금리 인하설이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발표된 미국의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고용 둔화도 나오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이 경기 침체 징후가 감지되고 있어서 금리 인하 개시 시점도 또 재고해 본다 이런 뉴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구리광산이 어 뭐 절반 이상이 가뭄 쇼크 때문에 앞으로 채굴 하는 데 있어서 어 물 사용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상 공급으로, 이상 기후로 어 물 공급이 어 차질을 빚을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세계 구리광산의 절반가량이 어 이 구리라든가 철광석, 리튬, 코발트 이런 금속 원자재를 어 이 발굴하려고 그러면요, 물이 굉장히 필요한데 물이 광, 광물 원석을 분쇄하는데 불순물을 걸르는데 장비를 또 세척하는데 굉장히 필요한데요. 이런 그 광산이 있는 지역에 물이 충분히 있지 않기 때문에 더욱 가뭄은 이런 원자재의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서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최대 구리 리튬 매장지가 어, 물 부족으로 생산량이 더 이상 늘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원자재 대란이 다시 한번 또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원자재와 관련된 관련주들 여러분들 조금 조금씩 사서 모아 놓으시면 어, 앞으로 이러한 그 가뭄과 관련된 이상 기후와 관련된 어, 이런 이슈 때문에 어, 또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폭염으로 인해서 냉방용 전력 수요가 큰 폭으로 늘어나면서 석탄이나 천연가스 같은 화석연료 수요도 증가할 거고요. 이런 것들이 유럽의 여름철이 폭염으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 전력 수요도 충족시키기 위해서 화력발전도 가동하는 걸 확대할 거다. 그리고 천연가스도 더 증가할 거고요. 이런 것들이 앞으로 어, 구리 공급도 어, 구조적으로 어, 제한될 가능성이 있어서 수년 내에 앞으로 구리가 어, 천정부지로 치솟을 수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으니까 어, 앞으로 이러한 그 물 문제, 기후 이상기후와 맞물려서 원자재, 특히 구리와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예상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서 두 개의 관심주, 일단 물류 해운과 관련된 물류주 동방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또 하나는 백일해와 관련된 국제약품도 같이 관심 있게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관심주 동방 국제약품 저와 함께 관심주로서 보시고요. 우리 불끈봉 제자분들은 여덟 시 사십 분 전으로 제가 카톡으로 오늘 아침에 들어오는 수급과 또 예상 체결가라든가 아, 보고 있는 요소들을 분석해서 카톡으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아, 성공 투자를 기원해 보면서 또 오늘 움직일 만한 테마들 어떤 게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운과 관련된 이 동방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운임 지수가 연속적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고 해운사의 컨테이너선 발주가 지금 증가하고 있고요. 미중 무역 갈등으로 해상 물류 시장이 어, 이렇게 또 어, 분쟁이 생기면서 우리 어, 조선사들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있고 글로벌 해상운임이 상승이 지속되고 있어서 해운 물류 관련 이런 관련주들 흥아해운이라든가, 그래서 어제 관심주 흥아해운 같은 경우에 보시는 것 같이 살짝 반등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때이른 폭염이 계속 될 가능성이 더 많아 가지고 파세코와 같은 폭염 냉방기기 관련주 어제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신일전자도 그렇고요. 어, 이, 어, 파세코와 같은 이런 냉방기기 관련주들 여름철을 맞이해서 앞으로 여러분들 관심권 안에서 계속 어, 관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 우리나라에서 재검토 이슈가 나왔는데요. 어, 또 페루에 수출하는 에프에이 오십, 어, 또 페루의 수출 위해서 다음 달에 양해각서까지 체결 예정에 있기 때문에 어, 방산 관련주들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크게 주도할 만한 테마들이 별로 없고요. 오늘 우리 시장이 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육 퍼센트 어, 급락세가 나왔고, 또 나스닥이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고요. 우리 코스닥도 연일 지금 하락하고 있는 이런 가운데 있습니다. 또 코스피도 마찬가지고요. 또 원달러 환율 또한 이렇게 천삼백팔십구 원으로 최고치 피크를 지금 치고 있는 상황이고요. 증시 주변 자금 또한 오십오조로 어, 더 이상 늘어나지 않고 있는 이런 가운데 있어서 아직까지는 어, 적극적인 매매보다는 단타 위주의 어, 아침에 잠깐 대응하고 또 장을 마감하는 화요일, 저와 함께 활기차게 어, 성공투자 기원 드리는 화요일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